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 십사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백이십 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모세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광야에서 또 가나안 앞으로 이끌었습니다. 이제 모세 나이가 백이십 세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이제 요단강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고 이제 마지막 그 모든 일들을 다음 세대에게 넘겨주기를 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어, 일 세대로서 이끄는 역할을 하고 요단강을 건너갈 것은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모세는 여기에서 모든 사역에 어, 짐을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백이십 세에 모세는 아직도 눈이 밝고 건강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이제 다음 세대에게 후회함 없이 이제 물려주어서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너희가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너희는 먼저 너희보다도 먼저 하나님께서 들어가셔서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언제나 앞서서 일하셨고 정리하셨고 적들을 물리치셨었는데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기 전에 어, 경험한 일이 있죠. 바로 아모리 왕 시혼과 또 바산 왕 옥이었습니다.
옥을 무찌르고 요단강 오른쪽 편을 두 지파 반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에게 선물을 주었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적들을 물리치시는가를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제 요단을 건널 때에 하나님이 앞서서 그 땅을 정리하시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시고 또 마지막 마무리 정리하는 것을 너희에게 감당하게 하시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너희들이 그 수칙을 행하여 명령한 대로 행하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렘입니다. 헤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곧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지도자와 함께 이제 가나안을 점령하게 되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져야 할 마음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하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하고. 아멘. 그러니까 너희가 가나안에 들어갈 때 그 가나안에 예전에 그들이 그 가나안에 열두 명의 정탐꾼이 들어갔었을 때 그들이 얼마나 두려워하고 겁을 먹었습니까? 아낙 자손들이 얼마나 장구하고 컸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사십 년 훈련 후에 다시 한 번 더 다음 세대들에게 명령하십니다. 너희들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겁내지 말아라. 떨지 말아라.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나 홀로 갈 때는 두렵고 떨리고 나약하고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강하고 담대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결코 너희를 떠나지 않는다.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습니다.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슨 일을 맡을지언정, 무슨 일을 할지언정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믿음을 가지고 그 일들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서 이렇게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라고 하셨고, 하나님이 미리 가셔서 전쟁하셔서 그것을 정리해 주신다고 하셨고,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진멸하라고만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제 다음 세대의 지도자를 세워주시는데 누구입니까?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를 세우고 모세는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듯이 동일하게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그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비전과 사명을 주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고 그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약속하신 그 땅에 그들로 하여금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네가 그들을 이끌고 가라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네 앞에서 가시면 너와 함께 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면 버리지 아니하시고 너와 함께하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아라. 그러면서 격려해주고 축복해주고 지원을 아끼지 않는 모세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에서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합니다. 무슨 일을 맡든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것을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가면 그 하나님께서 그 모든 길들을 형통하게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사역들은 일할 때가 있고 내려놓을 때가 있고 다음 세대에게 넘겨줄 때가 있습니다. 일할 때는 열심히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넘겨줘야 할 때는 아낌없이 지원하고 후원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격려하면서 담대하라고 축복하면서 넘겨주었듯이 우리도 다음 세대에게 일할 수 있도록 아낌없이 사심 없이 그 모든 것들을 축복하면서 넘겨줄 수 있는 아름다운 그 물러감, 네, 아름다운 은퇴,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또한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기꺼이 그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결코 연약하지 않습니다. 결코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겁내지 않습니다. 혼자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앞서서 일하시며 정리하시며 그 일에 우리로 하여금 동참하게 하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 강하고 담대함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신 사역들, 비전들 품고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협력하여서 서로 일을 하고 감당할 때에 이제 서로가 아버지가 축복하고 격려하고 사랑하고 아껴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 잘 감당하고 내려놓을 때 부끄러움 없이 기꺼이 사심 없이 아낌없이 아름다운 은퇴의 뒷자리로 물러가고 다음 세대들을 축복하며 세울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믿음 또한 우리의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